교사들은 아이들의 조직 스토킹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 당신의 아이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교사들은 아이들의 조직 스토킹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 조직스토킹 그 실체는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집단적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 피해는 개인이 성취한 성과나 다른 이유로 인해 그에게 적대적인 감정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 심지어 대학생까지 아이들이 이러한 형태의 괴롭힘에 노출되고 있다면 그 피해는 결코 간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누군가에게 불쾌한 말을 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가해자는 피해자의 주변에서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조롱하는 행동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일상적인 공간에서 아이에게 죽어라는 식의 상스러운 욕을 하거나 지나가며 고의적으로 조롱하는 웃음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로 하여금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게 하고 심각한 불안 및 우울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교사들의 인식과 책임. 교사들은 이러한 조직 스토킹의 실체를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들이 목격한 상황에서 피해 아동을 보호하기 위해 얼마나 적극적으로 나설까요? 아쉽게도 많은 경우 교사들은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거나 매우 경미한 문제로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교실에서 학생들 간의 불화를 해결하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 이로 인해 특정 학생은 더욱 심각한 괴롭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교사들이 아이들의 감정을 세심하게 살펴보아야 할 이유입니다. 피해 학생들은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내면에서는 심한 고통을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변의 도움과 심각성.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아이들 외에도 다양한 연령대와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포함됩니다. 동네 주민들 심지어 공원이나 공항에 있는 많은 사람도 무의식적으로 가해자의 역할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벌이는 잔인한 행동은 그들 스스로의 여유가 없는 삶에서 나오는 분노일지 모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